타이밍으로 언더를 밀어주면서 자, 이렇게 A쪽 오 정지명.
자, 김근호는 이걸 막아낼 수가.
야, 김근원 수류탄 이거 체력이 없어요.
오!
자, 정지명까지 정지명 선수까지 잡으면 돼요.
그렇죠. 정지명까지. 네. 자, 위치는 이쪽에.
자, 아, 이걸 잡았어요.
뭐예요? 아니, 이거는 원래는
와, 김근원 쪽에서 봐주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일단 당구장길과 김민지 선수가 지금 언더 쪽에서 조기현.
재승길에게. 자, 이거는 샷 대결.
오!
이승엽.
야, 이승엽 정확해요.
네. 자, 이승엽 이렇게 끊어주면
야, 무조건.
임동인 오늘 샷이 좀 되는데 임동인 오늘 샷이 좀 되는데 하나!
임동희 위치 나쁘지 않아요. 임동희. 자, 둘.
이러면 약간 좀 쫄게 되지 않나요? 아, 안 쫄고 들어가.
임동희. 이승엽 선수를 빠르게 잡아내줘야 되는데요.
근데 이미 이승엽이 한 명 또 끊어냈고요.
이승엽. 야, 이승엽 선수 오늘 좋아요.
네.
오늘 드래곤로드도 마찬가지지만 뭐 올드타운 뭐 나쁘지 않고 지금 프로방스에서도 샷에 대한 미스가 전혀 오, 이거 라플도 잘해요.
와! 그 다음 플레이를 같이 보는 거.
자, 이거 들어갑니다. 빠르게.
같이 보는 거!
와! 같이 그러면서 센터에서 홍석현과 정지명 선수가 양동작전 이거거든요.
같이 보는 거! 네.
뺑창에서 강락을 하는 것보다 2층 포지션 잡아주면서 오, 이거 자, 이거 괜히 빼다가 오!
네. 이거. 잠깐만. 실패해요.
자, 이거 야, 이명아!
서로 실패.